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수감자 재미칠 밋첼 씨가 지난 팔월 십구일 미국 버지니아주의 포츠마우스 지역에 있는 햄튼 로즈 교도소에서 사망했습니다. 밋첼 씨는 이십사 세로 정신병원으로 옮겨지기를 기다리면서 사 개월간 감옥에서 지냈습니다. 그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과자 오천 원치를 훔친 혐의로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. 그는 감옥에서 정신분열증과 조울증 치료를 위한 의약품과 음식을 거부했고 점점 더 쇠약해져 갔습니다. 수감자들과 교도소 직원들은 그가 괴상한 행동을 하곤 했으며 자신의 옷을 변기통에 넣은 뒤 물을 내렸다고 합니다. 그의 친척인 록샌 아담스 씨는 교도소에 몇 차례나 전화를 걸었지만 밋첼 씨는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의 방문자 리스트에 올려놓지 않았습니다. 그의 건강은 악화되었고 그의 다리는 부어올랐습니다. 밋첼 씨는 팔월 십구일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쯤 그가 갇혀있던 감옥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. 그는 감옥에서 육 개월간 지내면서 약 삼십 킬로그램이 빠졌으며 그의 가족들은 밋첼 씨의 장례식에서 그를 알아볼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. 그의 죽음은 자연사인 것으로 보고 있으나 부검 결과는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그의 가족들은 그의 죽음의 원인이 교도소에서 음식물을 섭취할 것을 거부해 굶어 죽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